그렇죠? 이분들 운기 자체는 좀 성숙미의 경지에 와 있다? 내년은 아마 이 운기 자체가 성숙해지는 단계라고 보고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관당의 배꼽도령입니다.
선생님 2024년 거의 다 끝났죠?
네네.
예, 오늘은 2025년에 1982년생 개띠 44살 되시는 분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1982년 임술생이네요. 그죠? 개띠. 내년이 44이 되나요? 그럼 이분들이 운세를 좀 보편적으로 보면요. 심상치 않은 운기다. 이게 좋은 쪽이냐? 나쁜 쪽이냐? 저는 좋은 쪽으로 봐요. 이분들 운기 자체가. 우리가 가을에 보면 추수를 하잖아요. 곡식을. 그러면 이분들은 원래 잘 익은 곡식에 고개를 숙이잖아. 그쵸? 이분들 운기 자체는 좀 성숙미의 경지에 와 있다? 내년은 아마 이 운기 자체가 성숙해지는 단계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다고 뭐, 운기가 딱 대박 이런 건 아니더라도 운기가 점점 성숙해지면서 나이가 먹을수록 말년까지 얘기를 하네. 말년까지 가는 출발점에 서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그러면 아주 중요한 시기에 있네요. 그죠?
네네네.
예, 그럼 이분들 그중에서 금전운은 좀 어떨까요?
금전운 부분은 이분들 자체가 금전 재물, 또 문서, 이런 부분들은 내년에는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들어올 것 같고, 또 내가 지금 하고 있으신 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적성에 안 맞으면은 직업을 좀 바꿔야 할 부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내가 진심을 다해서 내 직업에 좀 오래 하신 분들 있을 거잖아. 이분들이 전력을 다한다면 이제는 그 재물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이제 통장에 차곡차곡 돈이 좀 쌓이는 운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예. 그렇게 운이 좋으면 도와주시는 분도 많겠네요.
이미 도와주신 분들이 딱 동서남북에 벌써 포위를 하고 있어. 그리고 이런 운기 때는 내가 귀인을 찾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귀인을 찾을 필요가 없어. 귀인들이 알아서 오는 운기야. 그래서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내가 힘들잖아요. 그럼 손을 내미는 사람이 없어요. 너마저도 부모 형제까지도 이게 손 안 도와준단 말이야. 근데 내가 운기가 좋잖아요. 그럼 부모 형제뿐만이 아니고 나랑 진짜 한 번, 두 번 만났는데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귀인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술생분들은 내년에 심상치 않은 운기를 가졌어요. 그래서 귀인수가 들어온다 막 그렇게 들어오지 않을까. 이게 보고 있어요.
예, 선생님. 그러면 그렇게 좋은 운기에 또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잖아요.
네네.
예, 건강은 좀 어떨까요?
건강? 건강 부분은 이분들은 좀 화병, 스트레스? 그리고 좀 더 진짜 안 좋으면은 심장계통의 질병? 이런 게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이 화병, 스트레스, 이거 푸는 방법이 좀 있어. 풍류, 가격을 좀 즐겨라. 뭐 술도 하시는 분들은 많이 마시지 마시고, 한 잔은 약술이라고 했어요. 세 잔까지 복술이야. 그래서 그 정도 좀 드시고, 또 이제 명상음악 같은 거 있잖아요. 천주교, 뭐 기독교, 불교를 따지지 않고 좀 본인 맞는 종교의 그 명상음악들이 있어요. 그런 거 좀 들으시고, 그렇게 좀 내 마음을 좀 안정시키면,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내 일을 하잖아요. 그럼 집중도 잘 되실 거고, 재물 자체가 또 얘기하지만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예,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운이 좋으신데도 또 조심하실 게 혹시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원래 운이 좋을 때는요, 내 스스로 자체, 내 스스로의 몸과 정신을 좀 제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응? 내 정신적인 세계를 제어하지 못하고 그대로 빠져들어가면 어떤 공황장애라든가 또 불면증, 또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우리 무속세계에서는 그래요. 신병 비슷한 증세를 앓을 수가 있어. 그러면 내가 꿈을 꿀 때도 가위 눌린다 그러죠. 그런 것들이 좀 빈번하게 일어나면 건강에 좀 많이 탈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좀 조심하면 되지 않을까 봐요. 그래서 운이 좋을 때는 그 운을 좀 받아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나 배꼽도령 얘기를 하는 부분들은 그냥 약간 좀 경청을 하셔서 뭐 행동을 한번 옮겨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예, 그러면 선생님, 요거는 되게 중요한 얘기니까 개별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좀 방법을 찾으시는 쪽으로 권하고 싶네요.
네네네. 일단은 상담이라는 거는 많이 하면 할수록 좋은 거예요. 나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몸이 아프면 병원을 찾잖아요. 그냥 병원도 어떤 그 부서들도 있잖아. 내과, 외과, 정신과 이런 부분도 해서 내 몸 자체가 내년에 운기도 많이 궁금들 하시잖아. 이거를 뭐 100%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사람마다 사주가 틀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영상을 찍는 부분들은 보편적인 거, 평균적인 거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안 나온 것들, 또 더 나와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참조하시다 보면 내가 살아가는 인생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예, 그렇죠. 선생님, 그러면 덕담 한마디 부탁드릴까요?
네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덕담이라 얘기를 하면, 자, 우리식으로 얘기를 할게. 조상의 좀 예의를 다하고 하늘의 도리를 따라서 좀 공동을 좀 많이 쌓잖아. 그러면 아까 얘기한 게 액운이라 그래. 액운도 소멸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조상의 예의를 다하라는 거는 우리가 왜 여기 있겠어요? 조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사도 좀 잘 지내고 그냥 마음속으로도 뭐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 조상들이 도와주지 않을까요? 웬만한 액운 다 소멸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예. 선생님, 오늘은 내년에 44살 되시는 1982년생에 대해서 여쭤봤어요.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밤이 깊어져 달빛이 내려와 그림자 속에서 나는 나타나 눈이 붉게 빛나 속삭이는 소리 심장이 뛰어와 좀비 같은 소리 비밀의 밤에 난 너를 원해 달콤한 피해 강하게 취해 yeah. 모든 게 좀 달라 이것은 현.